다이도당 상토공상 신령님 주력잡아 지부당 굿당 신령님 도당에 들어서서 우마지 청성이요 신사마지 성바도 눈이 올 적에 선왕 할머니 할아버지 선왕신장 장군 앙대강 선왕 하에 받으시오 양산에
군웅거리는 객사조상, 피 흘리고 간 조상, 약먹고 간 조상, 험한 조상이 많이 앞을 씁니다.
선왕 산신선왕 용신선왕
그래서 군웅거리에서 장군님이, 군웅장군님이 앞서서 나쁜 거, 나쁘게 간 조상님들을 해탈하게끔 닦아주고 제쳐주고 해서 그 조상이 군웅징에 걷어서 좋은데 극락왕생, 인도왕생 하시는 거리가 군웅거리인데, 그게 진짜 힘든 거리지만 그래도 군웅에 걸린 조상이 많다 보면은 힘들게 살아가지만 군웅에 걸린 조상 잘 풀어주면은 모든 가정이 편안하다고 제자는 믿기 때문에 군웅 군웅거리 하고 나면 진짜 가슴이 내가 한 가족 너는 밝혔구나 하고 가슴이 뿌듯합니다.
대관령의 선왕이요 인양산에 강호동요 온양아 부군성으로 능동 이도라 소봉산 칠부산 선나 해받으실적에 여선왕의 남선아 하해받으 상시제자 걸리선아 해받으시오 난고에 걸린 조사 도소사 갑시다.
여기 다 나오면 알겠더라.
우리 제자 금일날 신사말 정성받은 홀정적에 이렇게 정성받은 조상의 군웅이 들어서지만은 약 먹고 간 객사군웅, 피 흘리고 간 객사군웅에 남의 군웅도 처진 군웅도 금일날 싹 받아서 맑게 도와가신다고 여쭈어라.
험한 조상 좋게 좋은 데 가시라고 군웅지에 걸리는 조상 풀어주다 보니까 같이 제자도 풀어졌나 나쁜 거 풀어졌나 그런 마음이 드니까 뿌듯합니다. 마음이 남 가정 또 밝혀줬구나 하는 그 마음이 들어서 뿌듯하고 성수님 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.
건강상만 편안하게 밝혀도.